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진주시는 조규일 진주시장이 16일 국회의원회관에서 개최된 남강포럼 세미나에 초청을 받아 강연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이날 개최된 남강포럼 세미나는 진주 출신인 안병길 국회의원과 포럼 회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특강, 토론, 질의응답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세미나에서 조규일 시장은 K-기업가 정신, 세계 속 문화예술의 도시 진주라는 주제로 내 고향 진주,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의 시대에 대해 1시간가량 강연을 했습니다. 이어 경남도청 이전, 대동공업사 이전 등으로 100년이라는 세월을 빼앗기며 침체기를 겪었으나 서부청사 개청, 혁신도시, 항공국가산단, 남부내륙철도 등 최근 희망의 물꼬가 하나씩 트이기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덧붙여 하지만 이런 호기들은 예상치 못한 도전에 부딪히면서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고 있다며 잃어버린 100년 뒤에 찾아온 기회를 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1980년대 우리나라 100대 기업가 중 30여 명을 배출한 지수면의 상징성으로 2018년 한국경영학회에서 기업가 정신 진주를 선포 계기로 구축한 진주 K기업가 정신센터와 부자마을인 승산마을 테마 관광지를 소개하며 기업인, 학자, 전문가로 구성된 재단을 설립하고 7월에는 국제포럼을 개최하는 등 세계 속의 K기업가 정신 수도로 도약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